여러분, 혹시 귀티난다 혹은 빈티난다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딱히 비싼 브랜드의 옷을 입지 않았는데도 어디선가 모르게 귀티가 흐르는 친구가 있어요. 저도 귀티나게 보이고 싶어서 명품으로 도배를 하고 갔는데도 오히려 빈티가 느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귀티나는 사람들에 대해서 많이 조사하고 연구를 했는데요. 귀티는 알고 보니 단순히 돈이 많고 비싼 명품을 입으면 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만 갖고 있는 특별한 방법과 삶에서 묻어나오는 품격과 인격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것은 누구를 만날 때 품격 있고 좋은 인상을 심어주고 싶은 인격 높은 마음이 있는 분들이고, 그 마음이 있는 분이라면 오늘 영상으로 내면에서 외모까지 귀티나는 사람이 되는 다섯 가지 해답과 깊은 울림을 받으실 겁니다. 오늘 이야기 드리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씩 바꿔나간다면 가족은 물론이고 사람을 만날 때 자신감이 생기고 상대가 나를 귀하게 여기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귀티 나는 사람이 갖고 있는 말투부터 옷차림, 색상, 헤어스타일, 행동까지 자세하지만 정말 쉽게 바꿀 수 있는 확실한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귀티 나는 첫인상은 옷차림의 단정함에서 시작된다. 이천십이 년 미국 노스웨스턴 대학 연구에서 사람들이 의사 가운 같은 옷을 입은 사람을 보면 주의력이 향상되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연구는 우리가 입는 옷이 단순히 추워서 옷을 입고 몸을 가리는 목적을 넘어 인지 능력에까지 영향을 주는 것을 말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옷만 잘 입어도 타인에게 집중을 받을 수 있고 세련된 모습을 느끼게 하고 자기 효능감까지 높여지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기 효능감이란 심리학자 엘버트 반두라가 천구백칠십칠 년에 처음 제시한 심리학의 연구 결과로 개인이 어떤 행동을 조직하고 실행하기 위한 능력을 스스로 갖추었다고 믿는 정도라고 정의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 효능감이나 첫인상이나 옷차림 같은 것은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것 아니냐? 부잣집에 태어나야 귀티가 나는 것 아니냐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자기 효능감은 후천적으로 개발이 가능합니다. 방법을 쉽게 설명드리면 과거의 성취가 미래의 도전에 대한 믿음을 형성하고요. 비슷한 사람의 성공 사례를 통해서 배울 수도 있고요. 정서적으로는 긴장이나 불안, 스트레스를 다스리는 능력을 기르게 되면 누구나 이런 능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귀티는 결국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의 첫인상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첫인상이라는 건요, 거의 대부분이 옷차림에서 결정되죠. 많은 분들이 귀티나는 사람은 비싼 옷을 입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정반대예요. 귀티나는 옷차림은 화려하거나 값비싼 옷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단정하고 깔끔하고 내 나이에 어울리는 옷차림이죠. 그게 바로 품격이 있고 귀티가 나는 사람의 비밀이에요. 제가 아는 분 중에 그런 분이 계세요. 매번 모임에 올 때마다 명품 가방에 브랜드가 크게 새겨진 옷, 심지어는 큼지막한 귀걸이에 반짝이는 구두까지 완벽하게 꾸미고 오시거든요. 그런데도 묘하게 어울리지 않고 오히려 왜 저렇게까지 했지? 싶은 순간이 많아요. 화려한데 어색한 느낌이 있잖아요. 어울리지 않는 거죠. 이럴 때 우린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꾸미려고 애썼는데 어떻게 저렇게 안 어울릴 수가 있지? 반면 또 다른 한 분은 그냥 베이지색 자켓에 흰색 티셔츠, 거기에 깔끔하게 접은 스카프 하나만 걸쳤을 뿐인데도 들어오는 순간 분위기가 다르더라고요. 아, 이분은 정말 첫인상에서 귀티가 나는구나. 말 한마디 안 하는데도 그 사람의 품격이 전해지는 느낌, 숨겨진 우아함이죠. 바로 그게 귀티입니다. 프랑스의 스타일리스트 마리 프랑스 코엔은 이렇게 말했어요. 진짜 우아함은 남에게 보이기 위한 옷이 아니라 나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에서 나온다. 정말 공감되는 말입니다. 육십 세 이후의 스타일은요, 더 이상 유행을 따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티비에 예쁜 옷을 입고 나온 연예인들을 보고 따라 입다가는 빈티나 보일 수 있어요. 이제는 나에게 어울리는 것을 찾아야 해요. 내 체형에 맞는 옷, 내 피부톤에 맞는 색, 그리고 나의 생활에 어울리는 편안한 재질의 옷이요. 소재는 너무 번쩍거리지 않게, 핏은 내 몸에 맞게, 단정하면서도 안정감 있는 길이 말이에요. 무릎 아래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치마나 바지 하나만으로도 전체 인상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질 수 있어요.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것, 귀티는 과하게 되면 사라지게 됩니다. 과도한 액세서리, 예를 들면 보석이 많이 박힌 목걸이나 귀걸이, 또 너무 많은 패턴이나 반짝이는 원단은 오히려 나이를 더 들어 보이게 만들 수 있어요. 색상도 마찬가지예요. 전체적으로 화려한 색상으로 코디를 한다면 보는 사람이 부담스러워할 수 있으니 한 가지에만 포인트를 주고 나머지는 무난하게 입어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육십 세 이후 귀티나는 스타일의 기본이 됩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유, 요즘은 옷을 챙겨 입는 것도 피곤해서 그냥 대충 입고 나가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아무렇게나 입으면 사람들도 우리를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보게 됩니다.
이분은 자기 관리가 안 되는구나. 옷 입는 거에 대해 관심이 없나 보다. 나이 들면 저렇게 되는 건가? 이렇게 오해받을 수도 있어요. 비싼 옷을 사지 않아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나에게 맞는 옷, 그리고 옷의 조화입니다. 내 팔다리에 맞는 길이의 옷, 구겨진 주름 없이 깔끔하고 반듯한 자켓, 한 가지 무늬만 입고 나머지는 민무늬에 차분하게 입는 스타일, 전체 색상을 두 가지 또는 세 가지 색상으로 입기, 신발은 더럽지 않고 깨끗하게, 가방은 너무 크거나 튀지 않은 가방으로, 이 정도만 지키셔도 정말 깔끔하고 귀티나는 옷차림 완성됩니다. 저도 예전엔 좀 튀는 걸 좋아했어요. 쨍한 색상의 큼지막한 귀걸이, 화려한 꽃무늬 옷까지 즐겨 입었는데요. 어느 날 우리 딸이 그러더라고요.
엄마는 단정한 스타일이 제일 잘 어울려요.
그 말 듣고 처음엔 괜히 서운했는데 한번 시도해보자 싶어서 차분한 색상과 무늬가 없는 옷으로 단정하게 입어봤어요. 그랬더니요, 주변에서 요즘 얼굴에서 귀티가 흐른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아, 옷이 사람을 말해주는구나. 그리고 그 옷이 나를 더 귀티나게 만들어주는구나 깨달았죠. 결국 귀티는 돈으로 비싼 옷을 사는 게 아니라 나에게 어울리는 단정한 옷차림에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우선 중요한 건 옷을 깔끔하고 정돈되고 나에게 어울리게 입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런데 이렇게 옷차림만으로도 좋지만 여기에 두 번째 포인트를 아시게 되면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달라지실 겁니다. 두 번째는 색상 하나만 바꿔도 얼굴이 달라집니다. 옷차림 못지않게 중요한 게 바로 색상이에요. 같은 디자인의 옷이라도 색 하나만 달라도 인상이 완전히 달라 보이거든요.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색상 선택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피부색, 주름, 머리카락 색까지 모두 변해요. 그래서 이전처럼 어울리던 색이 어느 날부터 어색하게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많은 분들이 여전히 검정, 회색, 짙은 갈색 같은 무채색 계열을 고집하시는데요. 이런 색들은 때로는 지적으로 보일 수는 있지만 피부를 어둡고 칙칙하게 나이를 더 들어 보이게 만들기도 해요. 심지어는 빈티가 나 보일 수 있어요. 특히 진한 회색이나 진한 초콜릿색은 피부의 붉은 기운을 죽여서 얼굴 전체의 생기를 빼앗아가는 색상이에요. 그러니 무난하니까 어두운 색은 날씬해 보여라는 이유로 어두운 색을 고르기보다는 내 얼굴에 빛이 돌게 하는 색상을 찾아야 해요. 그렇다고 해서 어두운 색 말고 아무 색이나 밝은 색으로 입으면 안 돼요. 요즘은 나의 얼굴색에 맞는 색상을 찾는 퍼스널 컬러를 찾는 분이 많이 있어요. 쉽게 찾는 법은 퍼스널 컬러 색상표가 있는데 내 얼굴과 그 색상표를 나란히 두면 나에 맞는 화사해 보이는 색이 보일 거예요. 그게 나의 퍼스널 컬러입니다.
저는 노란빛이 많이 도는 피부예요. 얼마 전에 제가 밝은 연두색 가디건을 입었는데 오히려 얼굴이 더 어두워 보이고 주름이 더 잘 보이더라고요. 그건 바로 피부톤과 색상이 충돌했기 때문이에요. 특히 노란빛이 많은 피부에는 초록빛이 섞인 색상이 얼굴을 탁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그날따라 얼굴빛이 어두워 보였어요. 이렇게 무조건 칙칙한 색을 피해 쨍한 원색을 골랐다가는 색이 안 맞아서 얼굴을 더 피곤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모두에게 무난하게 어울릴 수 있는 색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건 부드럽고 은은한 톤을 찾는 것이에요. 흔히 말하는 톤이 다운된 색상이 대부분 잘 어울려요. 추천드리는 색상은 로즈 베이지, 크림 아이보리, 인디핑크, 네이비처럼 깊이감은 있으면서도 얼굴빛을 밝게 만들어주는 색입니다. 이런 색은 자연광 아래에서도 편안하게 어우러지고 사진을 찍을 때도 얼굴이 더 또렷하고 단정해 보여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옷 색상을 한 가지 색으로 통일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에요. 상의는 부드러운 톤, 하의는 중간 톤의 네이비나 그레이, 여기에 스카프나 목걸이로 약간의 포인트 컬러를 주는 것만으로도 훨씬 귀티 나고 세련돼 보일 수 있어요. 반대로 빈티나는 스타일의 공통점은 이렇습니다. 너무 많은 색상을 한꺼번에 사용하거나 톤이 맞지 않는 색을 무리하게 섞을 때, 또는 너무 강한 원색만을 고집할 때, 이런 경우엔 아무리 옷을 잘 입었다고 해도 전체적인 조화가 깨지면서 빈티가 느껴질 수 있어요. 촌스러워지는 거죠. 그런데요, 종종 이런 말씀도 하세요.
난 원래 밝은 색 안 어울려요. 밝은 색을 입으면 얼굴이 더 늙어 보여요.
옷 색깔은 그냥 어두운 색이 편하더라고요. 뭐 묻어도 티도 안 나고. 그래서 어두운 색만 입어요.
충분히 이해돼요. 익숙한 색에서 벗어나는 건 쉽지 않거든요. 하지만 지금부터는 나이에 맞는 색을 찾는 눈이 필요해요. 나이가 들수록 나를 감추는 색이 아니라 나를 밝혀주는 색을 입어야 합니다. 그 첫걸음은 아주 작게 포인트를 하나씩 주는 거예요. 목에 두르는 스카프 색상 하나, 립스틱 컬러 하나 바꾸는 것부터 시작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건 거울 앞에서 내 얼굴에 어떤 색이 비쳤을 때 빛이 나는지를 천천히 살펴보는 습관이에요. 살짝 웃으면서 이 색이 나를 환하게 만들고 있는지 아니면 무겁게 가라앉히는지를 직접 느껴보는 거죠. 결국 색은 나를 더 돋보이게 만드는 도구예요. 단순한 패션이 아니라 인상을 바꾸는 힘이 있어요.
그러니 오늘 영상을 보시고 나면 꼭 옷장에서 옷 한 벌 꺼내보시고 그 색이 나를 살리는지 죽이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귀티는요, 옷 한 벌로도 시작할 수 있어요. 그 옷의 색에서부터 말이죠. 옷차림과 색상의 선택은 귀티의 시작입니다. 이건 역시 중요하지만 옷차림과 색상만으로 귀티나 보일 수 있을까요? 또 빠질 수 없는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헤어스타일은 귀티나는 분위기를 만드는 포인트입니다. 귀티나는 인상, 옷차림도 중요하고 색상도 중요하지만 그 모든 걸 완성시키는 마지막 하나가 바로 헤어스타일입니다. 어떤 옷을 입어도 색이 잘 어울려도 머리 모양이 정돈되지 않으면 어딘가 없어 보이고 빈티나는 거죠. 반대로 머리만 잘 손질되어 있어도 전체 이미지가 또렷하고 분위기가 살아나는 걸 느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머리는 단순히 스타일이 아니라 분위기 전체를 좌우하는 포인트입니다. 예전엔 볼륨 파마를 한 머리가 중년 여성의 상징처럼 여겨졌죠. 펌을 한 듯 부풀린 뿌리 볼륨 있는 스타일, 혹은 짧고 단정하게 자른 머리가 흔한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요즘은요, 자연스러운 스타일, 너무 인위적이지 않은 볼륨, 그리고 깔끔하고 윤기나는 머릿결이 훨씬 더 귀티나고 세련돼 보입니다. 요즘 육십 대, 칠십 대 여성분들 중에도 길이를 쇄골까지 길러 자연스럽게 유지하면서 흰 머리는 완전히 감추지 않고 자연 갈색 톤으로 부드럽게 커버한 분들 보면 정말 멋스럽고 젊은 느낌이 확 나더라고요. 중요한 건 머리카락의 길이나 색보다 단정함입니다. 뿌리 부분은 자라난 흰 머리를 염색해서 관리해 주시고, 윤기 없고 푸석해진 머리는 수분 앰플이나 헤어 오일로 차분하게, 이마가 좁은 분은 앞머리로 자연스럽게 보완하고, 얼굴형이 각진 분은 옆머리를 부드럽게 말아서 웨이브를 주는 식으로 커버해주면 헤어스타일만으로도 전체 인상이 훨씬 부드럽고 고급스러워질 수 있어요. 예전엔 미용실에서 무조건 같은 파마를 권했지만 이제는 우리 나이에도 맞춤형 예쁜 스타일링을 많이 하세요. 내 얼굴형, 이마 높이, 눈썹 위치, 목선 라인까지 고려해서 전체 이미지를 정리해주는 거죠. 또 하나 중요한 건 머리카락의 색입니다. 흰 머리가 하나, 둘씩 나기 시작할 땐 검은색으로 덮어버리면 오히려 경계선이 더 부각되거든요. 그럴 땐 너무 어둡지 않은 브라운 계열로 자연스럽게 염색을 해주는 게 훨씬 세련돼 보여요. 아니면 군데군데 염색하는 브릿지 스타일도 많이 하시죠.
자연스럽게 흰 머리와 어울려서 깔끔하고 단정해 보여요. 그리고 꼭 염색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요즘은 염색을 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흰 머리를 유지하면서도 품위 있게 스타일링하는 분들도 많아요. 그런 경우엔 옷 색상과 조화를 잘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밝은 회색이나 흰 머리와 잘 어울리는 은은한 크림톤, 모카색, 라이트 베이지 같은 옷을 입으면 얼굴빛이 자연스럽게 살아나면서 오히려 고급스러운 인상을 주게 됩니다. 혹시 나는 머리 손질 잘못해서 그냥 하나로 묶고 다녀요 하신다면 그 묶는 위치 하나만 조금만 내려보세요. 높게 묶는 것보다 살짝 낮은 위치에서 정돈된 느낌으로 묶어주면 귀티 나는 우아함이 확 살아납니다. 그리고 꼭 미용실에서 머리를 매번 자를 필요는 없어요. 집에서 외출 전 이렇게 하면 쉬워요. 자른 것 같은 정리된 헤어스타일, 그리고 정돈된 윤기 있는 머리, 이런 것들이 바로 귀티의 핵심이에요. 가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나는 이미 머리숱도 없고 정리한다고 달라질 게 없어요.
하지만 정말 그렇지 않아요. 얇은 머리일수록 더 깔끔하게 정리해야 헝클어진 느낌이 사라지고 오히려 더 세련돼 보여요. 오히려 숱이 많을 때보다 더 우아하게 표현할 수 있는 게 얇은 머리랍니다. 저도요. 예전엔 머리 손질이 귀찮아서 그냥 숱이 많아 보이게 하려고 뿌리 쪽만 드라이해서 풍성해 보이게 머리 손질을 하고 다녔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모임 사진을 보는데 다른 분들은 다 머리에서 윤기가 나고 단정해 보이는데 저만 어정쩡하게 머리가 부풀어 있는 것 같고 푸석해 보이더라고요. 그 이후로 딱 오 분만 투자해서 드라이기로 적당하게 볼륨 살려주고 헤어오일 한 방울 손끝에 묻혀서 끝부분을 정리해줬더니 주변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요즘 얼굴에서 빛이 난다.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머리는 단순한 스타일이 아니라 나에게 깔끔한 이미지를 줘서 나를 더욱 빛나게 그리고 귀티나게 해주는 거예요. 조금만 정돈해도 귀티는 머리끝에서부터 나오기 시작합니다. 옷차림과 색상, 헤어스타일 모두 중요하죠. 하지만 귀티나게 차려입고 소파에 드러누워 있는 사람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역시 빈티가 나 보일 수 있어요. 여기서 또 중요한 정보 알려드릴게요. 진짜 귀티는 자세와 행동에서 드러납니다. 귀티 나는 사람을 한눈에 알아보는 법이 뭔지 아세요? 멀리서 걸어오는 모습만 봐도 알아볼 수 있어요. 허리를 곧게 펴고 시선은 앞을 향하고 걸음은 너무 빠르지 않게 그 사람의 태도, 리듬, 움직임에서 이미 귀티가 흘러나오는 거죠. 사실은 옷보다, 머리보다, 말보다 먼저 보이는 게 바로 몸의 자세와 행동이에요. 저도 얼마 전에 이런 장면을 봤어요.
백화점에서 한 중년 여성이 계산을 마치고 물건을 받는데 직원에게 눈을 마주치며 고맙습니다 하고 고개를 살짝 숙이는데요. 그 짧은 동작 인사 하나에 저절로 감탄이 나왔어요. 그분의 옷은 아주 깔끔하고 작은 행동에서 느껴지는 여유와 배려가 정말 이분은 다르다는 생각이 들게 했어요. 반대로 아무리 고급진 명품 옷을 입었어도 물건을 툭 던지듯 내려놓고 의자에 털썩 주저앉고 말할 때 팔 동작을 크게 하고 큰 목소리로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있으면 그 모든 귀티가 사라져버리죠. 저렇게 고급스럽게 차려입었는데 하는 행동은 빈티가 나는 거죠. 귀티는 우아함에서 나옵니다. 다른 사람을 불편하게 하지 않는 태도, 자신의 감정을 함부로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할 말을 하는 여유로움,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며 당당한 표정, 다른 사람도 소중하게 여겨서 배려하는 모습들. 이게 바로 품위 있는 행동이에요. 어떤 분은 그러시더라고요.
나도 젊었을 땐 당당하게 허리 펴고 다녔지. 근데 이제는 무릎도 아프고 굳이 힘주고 다닐 필요가 있나 싶어져. 편하게 있는 게 최고야.
충분히 이해가 되죠. 하지만 편한 자세만 찾게 되면 내 몸을 방치하고 나쁜 자세와 행동으로 망치고 있는 겁니다. 귀티나는 자세의 가장 쉬운 방법은 하루에 단 일 분 벽에 등을 대고 서보는 것이에요. 뒤통수, 어깨, 엉덩이, 종아리까지 벽에 닿도록 세워보면 자세가 얼마나 구부정했는지 금세 느껴지거든요. 꼿꼿하게 선 사람을 보면 자신감이 있어 보이고 구부정한 사람을 보면 왠지 자신감이 없거나 피곤해 보인다는 인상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앉아있을 때도 무릎을 가지런히 모으고 배에 힘을 살짝 주고 허리를 살짝 세워주는 것. 이 두 가지만 해도 표정과 말투까지 달라지는 걸 스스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귀티나는 사람의 행동에는 공통점이 있어요. 조용한 손짓, 천천히 느린 듯한 걸음, 눈을 맞추며 고개를 끄덕이는 습관, 문을 여닫을 때조차도 섬세한 배려가 담겨 있어요. 이런 행동은 말보다 훨씬 더 강한 메시지를 줍니다. 나는 나를 아끼고 당신도 존중합니다라는 말이죠. 사실 자세 하나로 기분도 자존감도 달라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몸이 편안하게 바른 자세가 되어 있으면 뇌에서 긍정 호르몬이 활성화되면서 자연스럽게 자신감이 생긴다고 해요. 결국 귀티 나는 행동이란 건 억지로 나를 치장하며 꾸며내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여유를 만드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여유는 조금 천천히 걷는 습관에서 말할 때 너무 과한 제스처는 줄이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따뜻한 눈빛에서 자연스럽게 시작됩니다. 저도 예전엔 좀 급한 성격이었어요.
말도 빠르고 손도 큼직하게 움직이고 모임 가면 사람들보다 먼저 나서려 했죠. 그런데 어느 날 한 분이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너는 참 밝고 성격이 좋은데 급하게 행동하지 말고 조금만 천천히 움직이면 더 귀티가 날 것 같아. 그 말이 제겐 큰 전환점이었어요. 그 이후로 천천히, 조용히, 여유 있게를 제 행동 습관으로 정했어요. 그리고 정말로 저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귀티는 단정한 옷, 고운 말투에서 시작되지만 결국 사람을 감동시키는 건 조용한 행동과 품위 있는 태도입니다. 지금 이 순간 앉아 계신 자세부터 살짝 가다듬어 보시면 어떨까요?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인생 전체 분위기를 바꿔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드린 것들은 겉모습에 불과합니다. 정말 나를 품위 있고 인격 있는 귀티나는 사람으로 만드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말투입니다. 말투는 그 사람의 품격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귀티는 결국 사람이 풍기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가장 강한 인상을 남기는 건 바로 말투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차이가 있어요.
그거 좀 이상하지 않아? 왜 그렇게 했어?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
그거 좀 이상하지 않나요? 그 대신 이렇게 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
같은 말인데 말투 하나만으로 느끼는 감정이 다르시죠? 하버드대 커뮤니케이션 연구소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람의 인상을 결정하는 요소 중 말의 내용보다 말투와 태도가 팔십 퍼센트 이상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부드럽고 느린 말투는 신뢰감과 지적 이미지를 높이는 데 효과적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말투에서 그 사람의 삶의 품격이 고스란히 드러나요. 말의 품격이라는 책에서도 이렇게 말을 하죠. 사람은 말의 품격으로 기억된다. 말하는 태도는 곧 그 사람이 살아온 방식이라는 겁니다. 저도 예전에 마트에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있어요. 계산대 앞에서 줄이 길어졌는데 어떤 어르신이 이렇게 말을 하셨어요.
뭐 이렇게 느려? 빨리 좀 해요.
그 말이 지나간 자리에 싸늘한 공기만 남았어요. 그런데 반대로
아이고, 오늘 바쁘시죠? 고생 많으시네요.
라고 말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그분은 같은 상황에서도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더라고요. 이게 바로 귀티 있는 말투가 가진 힘이에요. 누군가를 불편하게 하지 않으면서도 존중받는 어른으로 보이게 만들어주는 힘이죠. 그럼 어떤 말투가 귀티를 만드는 걸까요?
첫째, 목소리는 조금 낮고 차분하게. 크게 말한다고 권위가 생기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조용한 어조가 사람의 귀를 더 열게 만듭니다. 둘째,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경청의 태도. 상대방의 말을 들으며 고개를 살짝 끄덕이고 대화 중간에 맞아요. 그럴 수 있죠. 하는 짧은 공감 표현을 하면 말을 잘하는 사람보다 듣기 좋은 사람으로 기억돼요. 셋째, 단어 선택이에요. 그게 아니라니까요 라는 말 대신에 제 생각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나 때는 말이야 라는 말 대신에 나는 예전에 이런 경험이 있었어요. 같은 뜻이라도 품격 있게 전달하는 단어들이 있어요. 물론 이렇게 말하면 그걸 다 생각하면서 말하긴 너무 어렵잖아요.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요, 말투는 한 번 의식해서 바꾸기 시작하면 서서히 습관이 되고 그게 곧 나의 인격이 됩니다. 예를 들어 말을 시작하기 전에 한 번만 숨을 고르고 말하는 습관. 이것만으로도 말투가 훨씬 부드러워져요. 또 말을 마무리할 때 몰라요, 귀찮아요, 됐어요 이런 말은 되도록 피해주세요. 그 말이 내 얼굴을 먹칠하고 기분을 상하게 하거든요. 그런 말 대신 생각해 볼게요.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하루도 좋은 날 되세요. 이런 말을 자주 하다 보면 말투에서 품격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귀티는 결국 상대에게 전달되는 느낌이라고 생각해요. 그 느낌을 가장 강하게 남기는 건 바로 말투예요. 그리고 말은 결국 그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살아왔는지 보여주는 거울이에요. 지금 내 말투는 어떤 느낌을 주고 있을까? 오늘 하루 나도 모르게 툭툭 던진 말이 혹시 누군가의 기분을 안 좋게 만들진 않았을까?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것. 그게 바로 귀티 있는 사람의 말 습관입니다. 이제부터 예쁘게 입고 바르게 앉고 고운 말 한마디를 더해보세요. 품격 있는 귀티, 여러분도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육십 세 이후에도 품격 있게 귀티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다섯 가지 방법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옷차림, 색상, 헤어, 자세, 말투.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하나씩 실천해 나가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얼굴에서도 잔잔한 빛과 여유가 피어나게 될 거예요. 귀티는 타고나는 게 아니라 삶의 태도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태도는 아주 작은 변화에서 시작돼요. 그런데요, 오늘 말씀드린 건 겉에서 드러나는 귀티의 시작일 뿐이에요. 사실 진짜 귀티는요, 내면에서 올라오는 자신감과 정서에서 완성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사람을 끌어당기는 진짜 귀티의 내면 습관 세 가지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 얼굴도 바뀐다는 놀라운 심리학 이야기까지 전해드릴게요. 혹시라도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두 가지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당신이 가장 빛나는 모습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